딸내미가 음, 서울시 초등학교 대회에서 어, 그림 그리기에서 자 최우수상을 먹었답니다. 최우수상. 아, 이거 대박입니다. 대박. 아, 우리 수정이는 그림도 잘 그리고 또, 또, 또 그 뮤지컬 대회에서 오디션 봐가지고 또 합격을 해가지고 또 영화도 출연을 했고 또 어, 초등학교 체육대회에서 여자 통틀어서 일 등인데 또 남자 일 등자하고 겨뤄가지고 또 남자를 또 이겼답니다. 그 남자야 여자야? 어? 그 어, 남자 여자 그 입상 그, 그 대결에서도 남자를 따돌려가지고 일 등 했답니다. 어떻게 어떻게 우리 수정이는 내가 보니까.